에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카인이에요. 제가 오늘 또 주술회전 모드를 가져왔는데요. 미호형 인사에,
미하 미하.
예, 미하라고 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그 스쿠나의 손가락을 먹고 이제 고조와 식신도 주목하고 그 고조와 그 배팅을 한번 해볼 건데요. 배틀을 한번 해볼 건데요. 배팅이랑 배팅이랑 차이가 뭐지?
모르겠는데?
아, 모르겠다니까.
여기는 더 잡죠? 아침에는 주령이 별로 없네.
예, 거기 소년원으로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소년원으로 가야 돼.
아, 소녀원이.
일단 나 지금 술식이 매구미야. 오, 소년원 있다, 소년원.
아, 그래? 소녀원의 메구미 가잖아.
아, 그리고 제 옷도 지금 그 누군가 들이랑 똑같죠, 누군가들. 호빈이랑 옥규. 응. 그렇지.
융합한 거였어?
응?
그 둘 다 융합한 거였어? 잠깐만, 이거 소녀원 아니야?
뭐라고?
여기 소년원 아니야?
어, 맞아.
흑구찌랑 내가 잡을까?
아, 그냥 둘이서, 어? 다구리 하자, 다구리.
맞다, 얘? 둘이 맞다, 얘?
으아! 일로 와라.
주령들 봐라.
아따, 마, 주령들이 와, 이리 우글대노. 그렇지, 우리 뽀삐. 어, 뭐야?
뭐? 아, 나는 왜 공격해?
뭐야, 저기 있다.
Oh, shit.
아, 근데 마어라도 소환하면 나 공격 안 와?
아, 여기.
루베.
나 같은 주령이 나와서 안 때리는 것 같은데?
유라, 유라. 바라껌 이게 신장 마허라. 어, 나 안 때린다.
또 저거 다 해놨으니까. 안 때리지.
아, 그 스쿠나 손가락 얻었어? 그거? 이호형.
하나 손가락?
어.
없는데? 나는 왜 때려?
어, 하마터면 저희 멤버가 당할 뻔했습니다.
애가 쳐 맞아야지.
아, 그리고 제가 지금 그 장갑 그거, 그 약간 그 호비님처럼 그 손가락 그걸 해놔가지고 부모님한테 걸리면 안 돼요.
조용히 진짜.
렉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
왼쪽에 전,
어우, 이 렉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 여러분.
오, 특급지령.
어우, 왜 이래?
특급지령 어디 있어? 어디 싸는 거.
거기 서라!
밑에 있다.
밑에 있다, 밑에, 밑에, 밑에.
봤어.
자, 여러분들, 제가 마허라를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룹에.
나 죽어, 그럼.
아이, 아이.
손가락 있는지 찾아봐.
아, 일단 특급 주령을 죽인 거지?
120대 있는 거 보니까 죽은 것 같아.
오, 스쿠나 손가락 찾았어.
내가 죽인 거야. 나한테 줘.
응, 아니야. 난, 형 어차피 스쿠나의 그릇 아니잖아.
나 마이토야. 나 주령이야.
예, 여러분들. 아, 맞다. 그리고 그 특급 주령, 그 방금 죽인 특급 주령 있잖아.
내가 죽였다.
그, 우리 방금 죽인 특급 주령 있잖아.
손영원이잖아.
그, 소년원 주령이 자꾸 소환되던데?
약간 하남이 좀 생각돼. 뭐라고?
소년원 주령이 자꾸 소환되는데, 소년이 아니어도.
그래서도 소환되긴 하지. 손가락 한 개 먹었지. 어차피 서바이벌 해도 못 먹어.
에헤헤헤, 나 이제 스쿤, 와. 주력 바로 18,000 됐네. 그럼 이제 고조를 잡으러 갑시다.
난 4천인데? 나 손가락 먹어야지.
자,
일단 소녀는 다른 데 찾아보자. 일단 빛 좀 꺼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소녀랑 다른 거 찾아야지. 일단 밖으로 나와줄래?
어,
저기 주령이 있어가지고 저기.
술식 해제를 눌러야 되는데, 자꾸, 이무기,
너 폰 아니야?
이무기, 옥견, 아니, 이무기, 100, 들어와. 이거 누가 한 말이지?
내금.
우와.
뭐야, 너야?
죽었나?
안 죽었다.
하지만 나는 명명백백한 저주의 왕이다.
현셀 지경체.
자, 미호형 반지어 쓰시고 그냥 어떻게든 버텨.
나 어차피 그 피 엄청 많아.
료이키 텐카이 부크만 미즈시.
아니요. 아니요. 버티는 중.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아, 여러분들 이제 고조까지 잡으려고 그러는데, 예, 그냥 여기서 끝내도록 해야겠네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그럼 여러분의 안녕!